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민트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동대문 밀리오레를 방금 갔다 왔어요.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네. 네, 후기를 한번 올려볼 거예요. 네, 동대문 밀리오레 16층 네일몰 갔다 왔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네. 있습니다. 네, 먼저 두께, 속. 이렇습니다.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토핑 파는 데만 좀 많았었어요. 네, 먼저 소개를 해볼 건데요. 네, 먼저 덤. 덤은 이건데, 이건 스크래치가 엄마 한번 써가지고 난 거예요. 이렇게 네일몰. 이거는 잘 쓸 거고요. 이거 토핑 아닌데 이거는 조금 제가 한번 뜯어봤거든요. 이건데 이거는 1,100원이에요. 1,100원. 1,100원이고요. 제 용돈으로 산 거거든요. 이건 좀 뻣뻣하게 열려요. 미사사 건 되게 부드럽게 열렸거든요. 미사사 거랑 거의 비슷할걸요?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되게 뻣뻣하다. 이렇게. 이건 되게 잘 열리는데 이건 좀 뻣뻣해요. 이거는 그냥 토핑 담으려고 썩 한 거고요. 네. 저희 엄마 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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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샀었는데요. 이거랑 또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라요, 이런 것들은. 이건 알아요. 손 좀 매끈매끈하게 해주는 건 아는데, 이것도 이거 해주는 것 같은데. 저도 잘 몰라요, 이것들은. 그리고 영수증. 영수증을 샀는데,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잠시만요. 네. 이렇게 샀어요. 총 13,200원이 들었는데, 저는 모두 11,100원 썼습니다. 이거 스틱, 토핑은 10,000원어치 샀거든요. 10,000원어치 샀는데, 이거 스틱은, 그리고 저게, 이거랑 이거랑 토핑은 다 제 거예요.
그래가지고 11,000원치를 샀어요. 토핑은 합쳐서 10,000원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토핑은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제가 여러 번 만들었어요. 40개를 구매했고요. 이렇게 되게 좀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갔어요. 소개를 해볼게요. 네, 먼저 키위는 여러 종류를 좀 샀거든요. 키위 4종류였는 것 같은데. 키위는 네, 어느 정도 샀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샀어요. 키위는 이렇게. 키위는 4종류를 샀고요. 이렇게 샀습니다. 키위는 레몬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그때 거기에 레몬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쉬웠어요. 네, 이런 거는 이런 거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름 몰라가지고 이거는 제가 이뻐서 산 거거든요. 이게 조금 이쁘더라고요. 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이런데 이게 되게 이뻐서 그냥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많이 사버렸어요. 키위는 많이 쓰니까 산 건데 키위 같은 경우 식기네요. 아무튼 아니다. 네, 그리고 컵케이크 그런 거는 컵케이크나 아이스크림 같은 거는 네, 이거 롤케이크. 일단 롤케이크 먼저 보여드릴게요. 딸기 롤케이크 이렇게 있고요. 네, 파프리카인가 아무튼 이거 파프리카 같은 거, 피망? 파프리카 이런 건 2개 샀고요. 그리고 사과는 사과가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크기별로 샀는데 사과가 한 개가 더 있는데 어디 갔지?
네, 이렇게 3개. 이렇게 3개 샀고요. 라임은 색색. 라임은 이렇게 샀어요. 초점이 안 맞네요, 잘. 오늘따라. 네, 이렇게 3개를 구입을 했고요. 아이스크림은 좀 많이 샀어요. 컵케이크나 아이스크림 보여드릴게요. 저 막 찾아야 돼요. 근데 자몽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자몽. 체리 있네요. 체리가. 케이크나 그런 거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7개를 샀고요. 또 이거 바나나 맞나? 바나나는 한 개밖에 못 샀어요. 이거밖에 없어서. 포도 한 개 샀어요. 케인. 포도 한 개 샀고요. 나뭇잎은 아니 있을 텐데 나뭇잎이. 아, 여기 또 컵케이크 있네. 이거랑 이거 컵케이크. 크기별로. 나뭇잎이 또 있을 텐데. 없구나. 아까 오렌지를 설명했었잖아요. 근데 오렌지가 한 개가 더 있어요. 이건 큰 오렌지예요. 아까는 요랬는데 이거는 조금 크기도 비싼데 크고 여기 안에가 큰 거거든요. 미사사 거보다는 되게 좋아요. 이렇게랑 또 나뭇잎 두 개. 잘 안 맞히네요.
잘 안 맞아. 네, 이렇게 있고요. 또 캐릭터는 이거는 양상추인가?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했고요. 아무튼 그리고 캐릭터들은 두 개를 샀어요. 캐릭터가 별로 없더라고요. 똑같은 걸로 두 개를 샀는데 조금 큰 거, 작은 거와 색깔이 다른 걸로 샀어요. 이렇게. 크기도 차이가 나고 색깔도 차이가 날 거예요. 이렇게 있고요. 이번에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귤인가? 아닌가? 이거를 샀고요. 딸기. 딸기 이거 한 개 샀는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막 산 건데 이건 잘 모르겠고요. 이제 자몽. 자몽은 두 개밖에 안 샀어요. 네, 이렇게 해서 밀리오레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이게 다 이상으로 밀리오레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빠이.